인벤을 보라고? 발광체 얘기뿐인데요? 왼쪽! 오! 왼쪽! 아, 그래요? 내려보면? 알았어요.
화기가 부족합니다. 화기가 부족합니다. 화기가 부족합니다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라스리서스 <laughs> 지워질 거야. 클라우! 오, 이게 얼마만에 보는 클라우인가? 반갑다. 내가 너를 이상시공 뒤로 본 적이 없는데, 설산할 때 이후로 본 적이 없는데 반갑다, 클라우.
여기 있다. 덤벼라. 이동한다.
그 서포의 강시법부터 창세기전 파트 1까지 온갖 삽질이 있었는 철가면 클라우즈의 빛입니다. 예, 그니까요. 저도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. 설산할 때는 꼭 필요한 궁진 중에 하나인데, 아르카나 중에 하나인데, 다른 팟에서 이제 갈 때는 클라우 버프가 빛의 지배나 융성을 지워버린다는 이제 평가를 받으면서 도태돼 버렸죠.
내 마음이야.
아예 그냥 클라우 마법이 이제 겐세가 된다. 아, 겐세를 아, 죄송합니다. 자꾸 겐세 있어요. 방해가 된다. 그래갖고 이제 안 쓰기 시작했죠, 사람들이. 근데 클라우 하나만으로도 꽤나 좋은 버전이면 틀림이 없어요. 근데 이제 버프 창이 이제 3개밖에 안 된다 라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클라우가 이제 평가가 절하되는 건데, 어쩔 수 없죠. 버프창이 3개밖에 안 되니까. 미스, 융성 하면 끝나잖아요. 아네모네 힐. 그럼 끝. 거기에 클로우 자리가 없지. 요거 에테르 증폭. 요거를 쓸 때도 그 디아블로, 아니 그니까 듀란의 이 외침도요, 이게 마법이 걸려요. 그래갖고 융성을 씹어먹는단 말이야, 저게. 그래갖고 조심스러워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죠. 지금 애드가 났으니까.
차단.
예, 맞아요. 차단이 됐어요. 그게 좀 아쉽지.
내 마음이야.
바로 왕을 만나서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. 제가 와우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. 와우는 뭐 버프가 뭐 창 개수 제한이 없고 막 그러나요? 아, 애드 났어요. 아, 죄송해요. 탭 타겟팅이, 아, 엉뚱한 데 갔어요. 아, 뒤에 놈도 걸리겠다. 아, 걸렸어.
지나가겠다.
에드? 에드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을 수 있죠. 저도 에드가 아닌데. 아, 토파스가 죽었구나.